삽목 사 년생입니다. 그 일 차는 풀매트 했고요. 이 차는 그 지베린하고 풀매트하고 덧거리하고 덧거리 비율을 한 삼분의 일밖에 안 냈습니다. 알은 그렇게 작진 않아요. 지금 이제 원래부터는 당도 안 나가면 가격 안 나오거든요. 지금 알 상태는 괜찮아요. 요게 지금 그 알 섞기는 조금 부족하더라도 알 상태는 참 좋아요. 굵기도 적당하고요. 여기가 좋은 점이 있습니다. 왜냐하면 여기가 사질토입니다. 사질토. 비가 한 달간 비가 와도요, 이거 물이 안 고여요. 토양이 그만큼 중요합니다. 여기 땅이 한 팔백 평 가까이 됩니다. 팔백 평 되는데 원래 한 만 이천 송이 달았거든요. 만 이천 송이 달았는데 이게 몇 송이 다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. 토양이 좀 배수가 잘 되고 토질이 배수 잘 되는 땅은 좀 넉넉하게 달아도요, 충분히 야들이 나무들이 견뎌냅니다. 생육 활동도 충분히 합니다. 근데 배수가 안 되는 땅은 이만큼 많이 달면은 포도나무가 감당을 못해요. 그 원래부터는 뭐 농사 짓는 분들 알을 크게 콜락하면 안 됩니다. 지금 풀매트하고 이 차 덧거리 삼분의 일밖에 안 연데도 지금 알이 이만하면 충분합니다. 작년에 이 사장님도 알이, 작년에도 알이 한 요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. 평균적으로. 그래도 작년에도 가격을 구월 말에 땄, 땄죠, 땄죠.
음.
구월 말에 땄을 때 만 칠천 원, 만 팔천 원 받았죠. 예. 구월 말에 그 당시에 이 킬로그램에 만 칠천 원, 만 팔천 원 받았거든요. 제가 음. 원래는 사실은 제가 이 밭을 관리를 좀 합니다. 영양제 하고요. 요런 거 제가 관리 좀 합니다. 물 관리도 제가 조금 하고요. 원래는 제가 봤을 때는 아마 팔월 하순에 하단부 한 십육 불에서는 충분히 나올 것 같아요. 지금 또 지금 당도는 재보진 않았어요. 색깔을 봤을 때 좀 많이 투명하거든요. 위에가요. 투명하고 밑에도 좀 투명하게 해가지고 오늘이 칠월 이십육일입니다. 고랑 간격은 이 미터 오십이고요. 안에는 지금 약간 약간 지금 어두운데 지금 조금 한 팔월달 되면은요, 일부 조금 더 여기 사장님이 이쪽에 자꾸 이제 요거를 또 지금 보시면 한 마디 두 마디 요에 보면 세 마디 네 마디 쪽에 자꾸 여기 입수 확보를 하자 해가지고 뭐 이거는 제가 제게 아니기 때문에 사장님 하셨는데 조금 더 있다가 한 팔월달 보면 요거 좀 잘라낼 겁니다. 요 중간에도 좀 햇빛이 들어오도록 잘라낼 거고요. 고래 하면은 충분히 팔월 하순 되면은 제가 볼 때 하단면 십육 퍼센트 나올 것 같아요. 요 백 원짜리 동주를 올렸는데 백 원짜리보다 훨씬 크죠.
굳이 덧거리 할 필요 없어요. 덧거리 하게 되면은 껍질 찌그지고요. 식감이 굉장히 떨어집니다. 요즘은 이제는 제가 경매가를 거의 매일 보거든요. 거의 지금 하우스 불 떼는 게 이 킬로그램 만 육천 원부터 해가지고요, 오만 원 몇천 원까지 나옵니다. 오만 이천 원, 오만 삼천 원까지 나와요. 그 원래 농사 짓는 분들 비대에 집중하지 마시고요, 당도 올리는 데 신경 쓰, 쓰셔야 됩니다. 혹시 새로 식재하신 분들은 배수 안 되는 땅에 절대로 포도 식재하시면 안 됩니다. 포도 당도 안 올라갑니다. 안 올라가고 고생만 하십니다. 여기 땅은 요 바로 옆에 강이 있어 가지고 전체적으로 여기 사질토기 때문에 배수는 아주 잘 돼요. 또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지금부터는 이제 당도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요. 잎 관리 좀 잘 해주시고요. 물 관리 좀 신경, 물을 너무 또 많이 풀면 안 됩니다. 질면 안 되기 때문에 땅이 조금 마르면은요, 아침에 일찍 좀 물 좀 주고요. 물도 뭐 한, 한 일, 이십 분 주도 되고요. 만약에 또 비가 오고 하면은 그 다음날 물 줄 필요 없고요. 비 안 오면은 상태 봐가면서 물을 조절하면 됩니다. 물을 또 너무 안 줘도 안 됩니다. 노균이라든지 이런 건 기본적으로 관리하셔야 되고요. 응애도 좀 신경 써주셔야 되고요. 탄저도 신경 써주셔야 되고요. 뭐 곰팡이라든지 기본적인 그런 거는 다 소독해 주셔야 됩니다. 이 관리 계속 잘 해주셔야지 당도가 잘 올라갑니다. 등숙이 이제 여 위에 있죠. 여 위에. 여 위에부터는 조금씩 이제 내려오네요. 등숙이 되는 게 많아요.